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안녕하세요. 리얼 주식 나는 개미다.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플라잉엔터TV의 날개미입니다. 저는 부산에 지금 살고 있는데 지금 밖에 비가 엄청 많이 오네요. 아무쪼록 모두들 태풍 피해 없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뭔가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지난밤에는 미국장이 또 사상 최고가로 마무리를 했고요. 우리나라 장도 종가 기준 1년 10개월 만에 가장 높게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셀트리온의 실적 발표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방송용 계좌가 480만원으로 시작을 해서 방송 시작 8일 만에 드디어 수익금액 100만원을 돌파했습니다. 잠시 후에 보유 종목 리뷰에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음 주에 있을 굵직한 이벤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그에 따른 주가의 향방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장 마감 후 시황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코스피는 4거래일 연속 양봉, 그리고 5거래일 연속으로 플러스로 마감을 했습니다. 차트 모양을 보시면 이렇게 5일선을 타고 가는 급등주의 흐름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주봉을 보시면 이 앞선 고점이었던 저항선이었죠. 이 고점 2334포인트 정도, 이 저항선을 오늘 종가 기준으로 돌파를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혹시라도 다음 주에 조정을 한다면 2334포인트, 이 포인트를 지켜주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 흐름으로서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매물대가 가장 많았던 이 2250포인트 이 구간을 돌파를 한 상태라 이제는 이전 최고가인 2607포인트까지도 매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가격적으로는 조정을 그렇게 크게 하지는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 주 목요일은 옵션 만기일이고요. 15일인 토요일에 미중 무역 합의가 예정되어 있어서 외인과 기관은 관망 포지션을 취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주가의 흐름 자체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은 되는데 최근 흐름이 워낙 강해서 섣불리 예측하기는 좀 힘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오늘장 수급을 보시면 코스피에서 외국인이 오전장에는 2천억 정도의 매도 우위를 가지고 가면서 지수를 누르는 모습이었는데요. 오후장에 매도폭을 730억까지 줄이면서 결국 지수는 플러스로 마감을 했습니다. 기관은 주가의 폭등을 막는 시장 조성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건가요? 선물에서도 외국인은 오후장 들어서 매도폭을 절반 정도로 줄이면서 다음 주 초반 좋은 지수의 흐름을 기대하게 만들어 놓았죠. 근데 개인의 매수세는 진짜 무섭긴 합니다. 어쨌든 다음 주에는 이제 옵션 만기가 있고요. 15일에 토요일에는 미중 무역 합의가 있는데 아무쪼록 잘 마무리되어서 그 다음 주에 주가 흐름에 좋은 영향을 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번 영상의 하이라이트죠. 오늘 장 종료 후에 드디어 셀트리온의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자, 이 기사를 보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셀트리온 2분기 영업이익 1818억 사상 최대. 이 1818억 이 숫자는 일부러 이 정도만 판 건 아니겠죠. 마치 누구를 겨냥한 듯한 영업이익이네요. 다음에는 이 숫자 뒤에 18 숫자 하나를 더 붙인 영업이익이 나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증권사 추정치인 1513억 원을 훌쩍 넘어선 금액이라는 게 다음 주도 좋은 주가 흐름을 기대하게 만드는 것 같네요. 그런데 매출액도 좋고 영업이익도 좋지만 저는 이 42%의 영업이익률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시총 상위주들이 보통 10% 내외라고 보면 2조 매출을 내도 영업이익은 2천억인데 셀트는 1조 매출만 내더라도 4천억을 번다는 말이니까요. 엄청나게 대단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실적 발표 때문에 장막판에 주가를 좀 들어올린 것 같네요. 여기서 사상 최대 실적 이후의 주가 흐름에 대해서 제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보통 기업이 사상 최대 실적을 내면 주가가 그 이후로 계속 상승할 거라고 예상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건 반만 알고 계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원래 주가라는 건 미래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는 거죠. 사실상 많은 기업들이 사상 최대 실적을 내고 나서 그 다음 해에는 그 이상의 실적을 내는 게 상당히 힘듭니다. 유지하는 것조차도 힘들기 때문에 세력들이 그런 것을 다 예상하고 주가를 실적 공시 이후부터는 밀어버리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셀트리온은 경우가 정반대죠. 올해가 사상 최대 실적이 될 것은 뻔하고요. 그리고 내년, 내후년 계속 사상 최대 실적을 갈아치울 수 있는 우리나라에서 거의 유일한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셀트는 일봉 차트를 보면 이렇게 높아 보일 수는 있겠지만 몇 년 후를 생각하면 하루라도 빨리 사는 게 가장 싸게 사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다음 주 월요일은 공매들이 시초가 갭을 띄우고 나서 하방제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살 기회를 주는구나 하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이 워낙 좋아서 사실 다음 주는 속는셈 치고 기대를 한번 해볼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오늘 제 보유 종목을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제 계좌가 방송용 계좌가 480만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방송 8일 만에 580만원을 찍었습니다. 이 보시면 581만 7천원 돼있죠. 계좌 수익률로 따지면 20% 정도인데요. 방송 시작할 때부터 후성과 셀트리온 헬스케어만 가지고 있고 다른 종목은 전혀 매매를 하지 않았어요. 물론 저보다 이번 달에 수익을 많이 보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매매는 매일매일 주식창을 보기 힘드신 직장인 분들이나 매일 단타를 하면서 손실을 많이 보시는 초보 투자자분들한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본 계좌에서도 이번 달에 벌써 엄청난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그 계좌도 지금 하는 매매법이랑 똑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기다리다 보면 조정장에서 주가가 좀 밀릴 수도 있는데요. 그 정도의 주가 흐름은 견딜 수 있는 배짱이 있어야 상승장에서도 수익을 크게 먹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상아 프론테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밑에서 봤을 때 많이 오르긴 했죠. 그런데 이 중간중간에 가는 과정을 보면 이 구간에서 20% 정도를 올랐는데 그 다음 이틀 후에 그대로 반납을 해버렸죠. 그리고 나서 상승을 하고 또 윗꼬리를 이렇게 남기고 그리고 나서 옆으로 계속 이렇게 조정을 좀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구간에 오면은 보통 이제 사람들은 조금 무서워지기는 할 시기죠. 그런데 이런 부분을 좀 잘 버틸 수 있는 그런 배짱이 있으면 이렇게 또 크게 또 수익을 먹을 수 있는 장이 지금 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손실이 날 수도 있고 매매를 많이 안 하니까 심심하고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그리고 시간이 좀 더 걸릴 수는 있지만 저는 매월 조금이라도 수익을 안정적으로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매매법으로 상승장에서 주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후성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다음 주에도 존버를 할 예정이고요. 혹시나 급등해서 차익 실현을 하게 되면 그 수익 금액으로는 단타 매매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솔직히 후성도 그렇고 헬스케어도 마찬가지로 수급이나 차트의 분석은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존버가 필요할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보유 종목 리뷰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승장에서도 단기적인 주가의 흐름은 누구도 알 수가 없지만 다만 중장기적으로 보면 항상 우상향하고 있다는 것만 명심을 하시고요. 특히 참을성이 없으신 분들은 매일매일 호가창을 보는 습관을 버리시고 조금만 여유있게 투자를 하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태풍 때문에 즐거운 주말은 못 보내겠지만 안전한 주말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